이게 잘 가고 잘 선대.
이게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뭐 제일 기본인데 기본이 안 돼 있는 차들도 있으니까.
그치. 아, 그러니까 이 독일 차들은 알잖아.
독일 소나타 정도 되겠죠?
그치, 독일 소나타 정도 되지. 근데 1000만 원대. 4만 <laughs> 킬로 타고. 와우.
오, 저음이 살아있네요, 확실히.
그러니까 고품격 사운드 펜더. <laughs> 펜더가 이게 프리미엄 사운드야. 너 일렉 기타 펜더 알아? 비싼 거는 막 1000만 원대 하는 것도 있더라고. 근데 이 차가 프리미엄 사운드 펜더 사운드가 적용돼 있어. 거기에다가 이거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지. 거기에다가 연비가 미쳤다 진짜. 가솔린 모델인데 고속연비 한 15에서 19km 정도는 나온다고 하더라고.
하이브리드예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급이야. 거기다가 또 외제차다 보니까 약간 자세도 나오잖아. 거기에다가 주행거리가 미쳤어. 4만 킬로. <laughs> 자, 근데
자꾸 미터기 꺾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미쳤나봐. 이거 갈 일 있어? 야, 이거 돈 얼마 벌자고 미터기 꺾고 그러냐. 요새는 안 돼, 안 돼. 자, 독일의 국민차라고 불리우고 있는 폭스바겐사의 자, 파사트로 준비를 했는데요. 미친 연비와 그다음에 관리 상태 끝장나고요. 자, 주행거리가 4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자, 무사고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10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자, 독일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차는 진짜 미쳤다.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와우, 독일의 테크놀로지를 느낄 수 있는 독일 국민차 폭스바겐사의 파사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으로 꼽으라면요, 자, 가솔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요, 높은 연비를 자랑합니다. 디젤차와 비슷한 연비를 자랑하는, 자, 파사트 차량이고요. 실내 공간감은요, 와, 진짜 거짓말 조금 보태면요, 대형 세단급의 실내 공간감을 보여주는, 자, 파사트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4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리플렉스 실버 색상의 파사트 차량. 자, 먼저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1월에 등록된 독일 폭스바겐사의 파사트 2.0 TSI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자, 차량 상태가요, 끝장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가격은요, 1000만 원 중반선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국산차와 비교하면요, 자, 가격은 미쳤습니다. 너무나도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파사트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썬팅지도 고급 썬팅지 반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어요. 실버 색상이다 보니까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요, 와우, 너무나도 스포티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 자, 실버 색상의 파사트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습니다. 너무나도 반짝반짝이고 있고요. 자, 반대쪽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시인성 좋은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 와우, 폭스바겐사의 엠블럼도요, 큼지막하게 반짝반짝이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까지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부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빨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는 파사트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함께 가시죠. 자, 2018년형 파사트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말도 안 돼. 자, 문콕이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진짜 거짓말 조금 보태면요, 신차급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휀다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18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영상에서도 크게 티가 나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흠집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진짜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생활 PPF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요. 와, 진짜 <laughs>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자, 파사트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판 깨끗한 상태를 보면은 너무 신기해. 왜냐면요, 요새 이제 아파트 주차 공간 얼마나 협소해요. 그리고 마트 주차 공간 얼마나 협소해요. 문콕이라는 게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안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막 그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생활 PPF가 시공이 돼 있다라는 건 무슨 말을 의미하냐면은 저희가 가지고 와서 도장을 안 했다는 걸 또 납득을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이쯤에서요 타이어 위치 교환 한번 해주시면요 더 오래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브리지스톤, 와우, 타이어도요 고급 타이어를 또 장착을 해 놓으신 거 보니까, 자, 전차주님이 차에 돈을 안 아끼시는 분, 이런 분들이 또 차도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시거든요. 자, 휠 상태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함집 보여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도장 상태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파사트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감탄사가 너무 남발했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8년형 파사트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거기에다가요 광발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자, 맨 앞으로 딱 보이는 게 폭스바겐사의 엠블럼이요 너무나도 이쁘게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파사트라는 레터링과 자, TSI, 자, 가솔린 모델인데요. 자, 가솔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요 연비가 아주 끝장납니다. 자, 정숙함도 느낄 수 있고요. 자, 연비까지 너무나도 좋은 자, 파사트 차량이고요. 자, 생활 PPF도 다 시공이 돼 있네요. 자, 뒤쪽으로 후방 센서 적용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돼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도요 굉장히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내부 쪽 한번 봐주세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덤으로 이렇게 배터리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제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항시 막 켜져 있다 보면은 배터리가 방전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눈치 있게 자, 이렇게 <laughs> 보조 배터리까지 적용해 놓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매트가 또 깔려 있어요. 깨끗하게 쓰시려고. 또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자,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야, 이 안쪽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 보이는 곳이 깨끗한 차들이 진짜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거든요. 자, 이 차량 트렁크 안쪽까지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자, 주행거리가 4만 킬로밖에 안 되는 자, 파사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요 차박이 가능합니다. 차박이, 잠시만요. 자, 그러면 이 승용차로 차박이 가능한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승용차로 차박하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우, 출장 가가지고 일로 오시면 돼요. 진짜 앉아서 자는 거랑 누워서 자는 거랑 차원이 다르잖아요. 솔직히 느껴보시면 알잖아요. 공간감 너무 좋아요. 와, 야, 우리 막내 너도 한번 누워봐. 네 키가 더 크니까 두 명이서도 충분하지. 빨리 들어와봐. 들어와봐.
<laughs> 들어와봐.
오우.
야, 이거 키 몇이야?
저 지금 183인데 굉장히 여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와, 나는 남는다, 남아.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어때? 편안해. 앉아서 잘 때랑 누워서 잘 때랑 느낌이 있잖아.
예, 아예 다릅니다.
어때? 와, 진짜 공간감 너무 좋다.
예.
이래서 파사트가 패밀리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아, 네.
어? 어? <laughs> 별 보러 가. <laughs>
얘 미친야, 미친년 곱게 미쳐.
킹카에서 살아남는 법이 진짜 쉽지가 않아.
예. 예. 아, 예.
그렇지. 오늘 끝내줍니다. 자, 그럼 보조석 측면 보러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뚱맞지?
네.
함께 가시죠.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문콕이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휀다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음치 크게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세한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진짜 문콕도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헛웃음이 나옵니다, 진짜로. 자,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요, 문콕 하나도 없습니다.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생활 PPF 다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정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셨구나 라고 느껴지는 파사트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요, 와, 진짜 냉장고에다가 보관했다가 막 꺼낸 것만큼 <laughs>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거기다 광빨도 반딱반딱하게 살아있습니다. 자, 고급 썬팅지를 시공을 해놓으셨고요. 썬팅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썬팅 상태를 확인할 때는요, 바깥쪽에서 확인하는 거 아니고요. 자, 문을 열고 안쪽으로 딱 확인을 해주시는데, 야, 썬팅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사방, 팔방, 자, 나무랄 곳 없는, 자, 독일의 국민차 파사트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진짜 실내에서 저희가 주행까지 싹 해봤잖아요. 너무 정숙합니다. 거기에다가 연비까지도 끝장나는, 자, 가성비 독일 세단, 자, 파사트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요, 더 깜짝 놀라실걸요? 함께 가시죠.
자, 파사트 차량 <laughs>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와, 진짜 2열 공간감은요 너무 좋아 진짜.
누가 외제차는 공간 좁다고 했어요.
야, 이거는 진짜로 거의 대형 세단급 공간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이래서 파사트 파사트 하는 것 같아요. 자, 패밀리카로 쓰기에 너무나도 좋은 독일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는 독일의 국민차잖아요. 야, 2열 공간감은 진짜 미쳤다. 와, 거기다 이렇게 코일 매트도 다 깔아놓으신 차량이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봐주실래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암내수 공간 안쪽 볼게요. 자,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국차하고는 좀 틀리다. 스키스루가 이제 우리 국산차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열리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뒤쪽으로 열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에어 벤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2열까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거기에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위쪽으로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간감 하나는요 끝장납니다. 그리고요 사용감도 크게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역시 주행거리도 짧지만요 그만큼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2열은 진짜 미쳤다. <laughs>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생활 PPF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도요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썬팅 고급 반반사 필름이 적용되어 있고요. 오늘 머리가 좀 지저분했는데 역시나. 자, 2열 쪽 윈도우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요추 받침 먼저 해볼게요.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굉장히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전차주님 솔직히 이게 스티커 같은 거 떼셔야 된다고요. 아끼다 똥 된다고요. 왜 떼셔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자, 파사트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 한번 봐주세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역시 가솔린 모델. 자, 연비 좋은 가솔린 모델이고요. 너무 정숙합니다. 우리 PD님이 느끼실 때 어때요?
육기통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시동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합니다. 자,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자, 파사트 차량이고요. 실내 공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뭐 대시보드 뭐 끈끈이 흔적이라든지 스티커 흔적 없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의 파사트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요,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40,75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D컷 핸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로 중앙 유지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차로도 중앙을 지켜주는 자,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또 운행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폭스바겐사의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으면 같이 정차해주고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적용되어 있으면요, 보험료 10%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자, 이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오, 고급스러운 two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렇게 사제로 장착을 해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와, 이 깨알같이 파사트라는 레터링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CD 플레이어, 추억의 CD 플레이어. 요새 이제 차들에 CD 플레이어 안 나오는 차도 너무 많잖아요. 자, CD 플레이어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운전석 쪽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완전 온돌이야.
어우, 땀나요, 땀.
그러니까 너무나도 뜨겁습니다.
이게 축축해요.
뭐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히터 좀 꺼주세요.
<laughs> 그쵸.
더워요.
너무 덥죠. 와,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아우, 지금 차 너무 더워요.
와, 그러니까 너무 더워. <laughs> 자, 후방 카메라 화질 먼저 확인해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오, 추억의 <laughs> 시거잭. 자, 이렇게 시거잭도 오, 동작 잘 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휴, 손 조심하세요.
<laughs> 예, 그렇죠.
뒤어요.
자, 그리고 감성의 사이드 브레이크라고 했잖아요. <laughs> 이렇게. 와, 이거 소리, 예.
악기.
소리 들리세요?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 한번 봐주세요. 역시나 거의 먼지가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자, 프리미엄 사운드 펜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기타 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펜더가 어떤 브랜드인지. 저 일렉 기타로 치면은 저 이게 명품이거든요. 자, 펜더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위쪽으로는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 동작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썬루프 동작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이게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자, 이 차량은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는 비흡연 차량이고요. 자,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자, 가성비 독일 테크놀로지를 느낄 수 있는 수입 세단 차량입니다. 자, 나가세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나도 <laughs> 가성비 좋은, 자, 폭스바겐사의, 자, 파사트 차량이었고요. 연비 대장, 공간감 대장, 독일의 테크놀로지를 느낄 수 있는, 자, 파사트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1월에 등록된, 자, 주행거리 너무나 좋죠. 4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파사트 2.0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 TSI 모델이었고요. 자, 리플렉스 실버 색상에, 자, 앞쪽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돼 있는, 자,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적용돼 있는, 자, <laughs> 너무 질질 끌었죠. 자, 빠르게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자, 파사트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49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관리 상태 끝장나는, 자, 파사트 차량이었고요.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까지도 아주 훌륭한, 자, 파사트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리플렉스 실버 색상의 파사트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차 상태는 끝장납니다.